박지원 의원님 질문해 주세요.
후보자님, 제가 박지원입니다.
네.
아세요?
예, 언론의 얼굴은 뵌 것으로 알고 뵀습니다.
저는 대법원장께서 후보자를 헌법재판관으로 임명을 했는데 김복형 후보자. 우리 모두가 그랬어요. 참 깨끗하고 반듯하게 살고 재판도 잘하셨다. 그렇게 해서 오늘 또 보면은 전혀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연말정산 중복 공제한 것을
조금 크게 말씀해 주셨으면.
후보자가 인정하고 이제
근데 지금 잘 안 들립니다.
환불하겠다.
조금 마이크를 좀 크게 좀 해주시면 안 들렸어요.
예, 환불하겠다.
아, 네, 네.
예, 그렇게 한 것 참 잘했어요. 그런데 오늘 답변하는 거 보니까 우리 생각이 딱 바뀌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게 무슨 이 국회의원을 그렇게 무시해서 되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후보자가 N번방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한 것 아니야? 이런 의구심을 갖습니다. 아니, 헌법재판관이 그 이상 무엇을 바라세요? 소신껏 얘기해야지. 그냥 빠져나가고. 그러면 안 돼요. 또박또박 말씀 잘하시는데 또 불리한 얘기는 딱 안 해요. 기도하세요?
네?
말씀해 보세요.
네? 기도를 하냐고요?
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답변 안 하고 뭐라고 계세요?
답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곤란한 것은 싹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좋은 인상 받아서 저는 그랬어요. 어제 저녁 기자들하고 저녁 먹으면서도 김복형 후보자가 깨끗하고 좋으신 분이 왔더라. 대법원장이 그런 분을 추천했기 때문에 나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아마 동료 의원들도 다 그런 생각을 갖고 청문회 잘 통과될 거다 했는데 제 생각이 바뀌어요. 지금 답변하시는 태도가 문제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지적합니다.
네. 유념하겠습니다.
또 그 말씀은 조용히 답변하시네. 자, 묻습니다. 사형제 폐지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헌법재판소에 걸쳐서 두 건의 합헌 결정이 있었고 현재 계속 중인 사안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발언하기가 좀 어려운 점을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세요. 제가 후보자의 소신을 물어보는 거지 헌법재판소에서 재판하는 것은 묻지 않잖아요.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개인적인 견해로서는 다수
오케이, 됐어요. 5.16 쿠데타입니까? 혁명입니까?
군사 반란이라고 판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12.12
그것도 마찬가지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5.18은
민주화 운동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헌재에서 KBS 수신료 분리징수 문제에 대해서 당시 5명의 방통위원 중 3명이 결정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헌재는 5명 위원 중 3명이 위원으로 있기 때문에 합헌 결정을 했는데 옳은 결정이죠.
지금 법원에서 그 부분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번에 방통위원 5명 정원 중 2명이 선임돼 가지고 이걸 합의제로 운영하는 것은 헌법 불합치 판정하신 걸 아시죠? 헌재에서 결정한 건 몰라. 법원에서.
법원에서 뭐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하면서 뭐 그런 내용이 정확한 결정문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그런 취지인 것으로 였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국회에서도 과반수 이상이 참석해서 과반수가 찬성하면 의결이 되는 거예요.
네. 네.
5명의 정원이면은 3명은 과반수가 되죠?
네.
그러니까 의결할 수 있죠?
네.
그런데 2명이면은 과반수가 안 되죠?
네.
의결할 수가 없죠?
네.
그런 의미로 재판한 거 아니에요?
네, 뭐 그런 취지로 생각이 됩니다.
동성애법 어떻게 생각하세요?
논란이
지금 군에서 동성애자를 처벌하고 있어요. 여기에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하기를 바라신다면 저는 국민의 기본적 인권은 보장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성애법은 반대한다. 자, 이번에 국가권익위원장으로 임명되신 안창호 위원장은 헌법재판관 출신이에요. 저 개인적으로도 잘 알아요. 그런데 이분은 독실한 기독교 신자로 창조론, 아니 동성애 이런 거 허용하면은 공산화될 수 있다. 이 의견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산화와 동성애 허용 여부는 특별한 관계는 없는 것으로 <laughs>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동성애법은 개인적으로 반대한다.
기본적인 인권으로서 모든 국민은 뭐 자유권은 최대한 보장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직자 배우자가 직무 관련성이 없어도 받지 않겠다.
네, 그건 뭐 예, 청렴해야 된다고 생각.
그렇게 답변하셨죠? 맞는 거 아니에요?
네.
디올백 300만 원짜리를 받았는데 이게 무혐의 처분된다면은 우리나라 다 수십만의 공직자들이 자기 배우자가 뇌물 받아도 된다고 했었던 수밖에 없잖아요. 안 받는다고 했죠?
제 입장은 말씀드릴 수 있지만 나머지 질문 부분에 대해서는 밝히기 어렵습니다.
아니 글쎄, 그러니까 후보자는 서면 질의에 안 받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
의료 대란으로 문제가 되면 국민이나 의사나 간호사나 구상권 청구할 수 있어요?
조금 의료 대란으로 어떤 누구에 대해서 구상권을 청구하신다는 것인지 잘. 청구는 뭐 제소권은 모든 국민에게 보장되는 것이고 그거에 대해서 손해배상의 의무가 있는지 여부는 법원이 판단해야 될 사안으로 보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후보자님 고생하셨고요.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